결혼은 사람이 결정하고 만든 게 아닙니다. 명심하세요. 하나님께서 결혼을 제정하셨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남편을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아내를 허락했습니다. 여기에 다른 그 어떠한 변명과 입장과 형편과 감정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간음행위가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따라 세우신 결혼제도의 궁극적인 목적을 알기는 아는데 객관적인 정보로만 가지고 있고 일상에서 하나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간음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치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사람만 간음 행위를 자구나 손가락질하는 그런 착각에 빠지지 마세요. 그런 바리새인들의 잘못을 저지르지 마세요. 우리가 그 간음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되는 겁니다.